네, 반갑습니다. GM 쉐보레 국산차, 국내 차량 수입차 하이패스 장착 및 룸미러 수리 전문센터 글래스존입니다. 오늘은 GM 캐딜락 하이패스 룸미러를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지금 캐딜락 XT5 차량 보이시죠? 룸미러 장착은 완료된 상태인데요. 지금 앞에 보이는 룸미러는 캐딜락에 장착된 룸미러인데 크기가 굉장히 작습니다. 보통 이게 그 크루즈 차량에 들어가는 룸미러인데요. 크기가 보시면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너무 사용하는데 불편함도 있고, 기존에 사용하는 하이패스 룸미러 조석 글러브 박스 아래 통신도 잘 안되고 소리도 안 들리고, 그리고 또 카드를 빼려면 엄청 불편하죠. 이런 거를 다 모두 한 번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부에 들어가서 고급형 하이패스 룸미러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차에 탑승해서 네, 잠깐 전화 좀 끊고요. 네,
카드를 넣어주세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네, 문을 다시 닫고요. 자, 지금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전원을 인가하니 이렇게 버튼이 들어왔습니다. 네, 지금 버튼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LED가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고요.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자, 이렇게 측면에 보시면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카드 넣는 부분이 있습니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자, 카드를 넣어 보겠습니다.
후불 카드입니다.
자, 이렇게 카드를 넣으면 그린불이 나오고요. 이렇게 카드를 빼면 적색불이 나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카드가 덜 들어갔네요. 잠깐만요.
후불 카드입니다.
네, 볼륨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후불 카드입니다. 음량 0, 음량 1, 음량 2, 음량 3, 음량 4.
네, 이렇게 해서 캐딜락 차량의 고급형 5버튼 최신형 하이패스 룸미러를 장착했고요. 버튼 LED도 캐딜락 차량에 이렇게 매칭이 잘 되게 화이트로 해드렸습니다. 자, 저희 글라스존에서 수입 차량 배선 개조 없이 캐딜락 X5에 깔끔하게 장착을 했는데요. 이 캐딜락 같은 경우는 이 룸미러의 듀얼 배선이라고 해서 배선을 개조하지 않고 갖다 꽂기만 하면 이 하이패스 룸미러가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 룸미러는 전국 어디서나 구입 장착이 가능하고요. 장착을 못 하시는 분은 저희 협력업체 이용해서 장착이 가능합니다. 부산, 대전, 광주, 대전, 울산, 동해, 뭐 경기도 수도권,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작업이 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굉장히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기는 12V이고 기존의 배선을 개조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뭐 블랙박스보다 더 장착이 쉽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캐딜락 X5 차량의 고급형 오버턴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